어, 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이제 연장 점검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진 상태고요. 어, 이번에 업데이트 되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업데이트 된 것들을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각인 관련해가지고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얻을 수 있는 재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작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이제 각인 도장 파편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발할라 대전, 그 다음에 던전에서 얻을 수가 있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막 쏟아지기는 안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이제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반에서 진행이 되는 건데 한 시간 동안은 하고, 여기서도 피케이, 피브이피를 계속 할 건데, 결과적으로 이제 과금러라고 해도 매, 매주 살 수 있는 패키지들을 제외하고서는 어, 빠르게는 그렇게 안 될 것 같고, 무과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골드를 이용해서 어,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간단하게 제가 이제 패키지로 해서 보여드리긴 할 거지만 한번 각인을 한번 눌러는 보겠습니다. 어, 세 개 각인 옵션 진행 시 적용되는 옵션을 확인할 수가 있다. 네, 요렇게 확인을 하고 어, 바로 적용이 되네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림자 성체 말씀드렸었고, 다음으로는 이제 영웅이랑 전설이 새롭게 나왔는데 새롭게 나온 영웅 전설을 한번 볼까요? 영웅을 한번 보게 되면 어떠한 능력치가 나왔는지, 엘리는 사십팔 퍼센트짜리 모든 데미지 감소고요. 전설 같은 경우에는 네, 모든 데미지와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 방어적인 애가 스나이퍼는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이구야, 엄청 예쁜데요. 근데 제가 스나이퍼 변신을 보고 예쁘다는 소리를 잘 안 하는데, 영웅에서 새롭게 나온 애가 예쁜 데프, 데르핀. 어이구야. 근데 상저가 빠졌네요. 상저가 빠지고 그냥 공격적으로. 그리고 사자가 나온 것 같고요. 라이브로브와 이제 메트로브. 그리고 전설 등급에서 한번 볼까요? 공격력, 피브이피 데미지 모든 감소. 그리고 황금부엉이 나왔네요. 안드라스 황금부엉이. 어, <laughs> 탈 것은 좀, 어, 그렇게까지 뭐 엄청 예쁘다라고 말을 하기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컬렉션이 좀 달라졌는데 이거는 이전에 말씀드린 내용이라서 딱히 말씀드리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스킬에 관련해서 요게 조금 바뀌어졌다라는 거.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뭐냐면 지금 폭발함정이 어떻게 바뀌게 되었냐를 궁금해 하실 텐데요. 모션이 바뀌거나 이러진 않았는데요. 그냥 연계가 됐다 정도? 그래서 달라지는 거는 없습니다. 네, 요렇게. 어, 조금 뭐 더 느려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에너지가 따르고 이제 피통이 막 늘어나고 패턴이 바뀌는 그런 식은 아니고, 그냥 이제, 어, 스펙에 따라 가지고 데미지가 더 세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네, 보상이 확률이 좀 좋아졌다고 하는데 과연 툭툭툭툭 <laughs> 아, 네. 지금 이벤트가 여러 가지가 생겼잖아요. 하나씩 한번 볼까요? 누적 소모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십 퍼센트를 안 돌려주는, 그래서 출석 체크가 얼마나 해자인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다이아를 소모를 했을 때 payback이 어느 정도 일어난다. 그리고 오딘 첫 결제 보너스 해서, 어, 아바타 탈 것, 어, 일 회 소환권, 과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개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말의뢰 요런 것들은 이제 희귀 잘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희귀 관련해서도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림자 주문서 드랍 이벤트가 되어 있고, 저 이벤트 기간 중에 전 필드에 있는 몬스터를 처치를 해야지. 어, 저번에 했었던 우리가 그 음식 있잖아요. 요거 벌꿀술 이벤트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버당의 일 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뭐 이득을 엄청 많이 얻겠다 이런 건 아닌데, 어찌됐든 간에, 어, 그림자의 기록을, 어, 빠르게 하게 되면 공격력, 명중, 자연 회복량 컬렉션이 기간제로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 이게 구월 십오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거고요. 출석 체크가 출석 체크 다 와졌습니다. 그리고 아바타 서른세 번이네요. 아바타 서른세 번에 탈 거 스물두 번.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정사의 증표, 방어력 치명타, 어, 요런 것들은 이제 과금으로 팔지 않고 이제 이벤트로 그냥 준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좋죠. 그냥 공짜 spec up이니까. 이때까지 십일 회 소환권을 잘 주지 않았습니다. 잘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출석 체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거. 네, 요거는 제가 봤던 이벤트 중에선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패키지를 안 볼 수 없겠죠. 패키지 가격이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오딘 강림 패키지 십일만 원, 어, 십일만 원이라고 하면 이제 팔천 다이아. 그러면 네 번을 거의 할 수 있고 사백 다이아가 좀 모라, 모자르긴 하죠. 그래서 한 삼 점 팔 회 정도를 뽑을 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어, 일 회와 한 일 회, 일 점 이 회를 조금 더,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다만 마일리지는 쌓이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거기서의 장단점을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는 이제 항상 봐왔던 거에서 세공석 패키지에서 이제 장신구가 추가가 된 겁니다. 그리고 행운의 황금 각인 도장 패키지, 어, 매주기 때문에 이제 과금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품위 유지비라고 해야 될까요? 십육만 오천 원이, 어, 매주마다, 그리고 이제 사 주로 따지게 되면 거의 육십오만 원, 육십육만 원 정도 되나요? 어, 육십육만 원을 매달, 어, 쓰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다이아를 어느 정도 주기 때문에 이게, 어, 엄청 이것만 파는 건 아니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요렇게 이제, 어, 각인도장 패키지가 나오게 되었고요. 스텝업 패키지는 만 원, 삼만 원, 오만 오천 원. 마찬가지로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더 주는 거는 골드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다이아는 그렇게까지 이득이 아닌 거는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지금 오딘 패스가 나왔는데 잠시만요. 이벤트 이벤트에 컬렉으로 넣는 게 있고, 이거는 너무 넣기 좀 애매한데요. 네, 이거는 팔찌가 너무 상위급인데요. 공격력 삼에다가 공속 사에다가 치명 칠이면 어, 네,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착각하시면 안 되고, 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래도 기간이 언제까지인지는 모르겠는데 쓰다가 넣어도 될 정도거든요. 아, 장비 기간은 십사 일이다. 십사 일 동안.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오늘 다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십사 일 동안 쓰다가 어, 넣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만큼 좋아요. 우선은 한번 각인해보죠. 호호. 어, 경험치 추가 획득, 네, 여러분들 나오는 옵션들을 한번 보세요. 아까 전에 확률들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어, 경험치 추가 사, 어, 이게 고급, 희귀, 영웅까지 있네요. 같은 옵션이 있어야지 넘어갑니다. 아, 다른 거는 효율이 너무 안 좋아요. 공속 삼 퍼센트 이런 거 좋죠. 전설 등급이 삼 퍼센트라는 거. 근데 같은 게 나오지 않으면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는 취향, 뭐 공속도 있긴 한데 경험치 추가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근데 원래 이렇게 잘 안 넘어갑니까? 제, 그리고 상태 저항은 저는 좋아 보이거든요. 아, 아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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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상태 이상 저항이 위에 거는 음, 요건 색깔이 등급을 뜻하는 건 아닌가 보네. 치약 이, 삼 뜸. 와, 아깝다! 아깝다! 아, 여기서 안 나왔다. 근데 여러분 같은 거 나오는 거 맞습니까? 치약, 어이구야! <laughs> 치약 삼 퍼센트면 그냥 쓰고 싶다. 근데 첫 번째에서 잘 띄워야 돼가지고 이러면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다음이 일반 옵션밖에 안 나와요. 어. 이래, 이래 버리게 되면 다음이 일반 옵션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망한 겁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갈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밑에 거를 이제, 어, 다시 바꾸게 되면 장난쳐? <laughs> 장, 장난쳐? 어, 흰색이기 때문에 말씀한 대로 뚫렸지만, 어, 다 의미가 없죠. 그리고 이 전의 단계는 다시 다 리셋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길게 가져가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괜찮은 거 나오면 흰색이라도 그냥 넘어갈까 하는데 총 등급이, 아, 안 나오는 겁니까? 경추. 어. 그러니까 옵션은 나오는데 최저 등급으로 가-, 가는 거네요.
야, 쉽지 않은 거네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능력치를 가지고 넘어가기가 정말 어렵네요. 야, 이런 거는 저 마음이 드는데. 그러니까 이게 빡센 게 뭐냐면 여기서 이거를 하고 싶다고 해서 못 넘어가. 예. 그게 빡세요. 한번 어, 있는 거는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운 좋은 사람들은, 야, 진짜 운 좋으신 분은 와, 회피 오 떴거든요. 그냥 이렇게 넘어가야 되나?
아니, 해피 너무 안 돼, 안 좋아.
회피가 어, 전설옵이라도 맥옵이 달라요. 음, 거기서도 이제 또 돌아가는 거네요. 이거는 근데 완전 빡세긴 하겠다. 에이치피 돌립니다. 와, 이거는 진짜 빡세긴 하겠다. 아, 저 원래 지금 안 뜨는 케이스입니까? 여러분들이 더 보시고 판단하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격도 괜찮긴 한데 상태 이상 저항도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에이치피 전설 세 개가 떴다고요? 나는 왜 안 떠? <laughs> 저는 왜 안 떠요? 엠피의 체력 옵션 보니까 엠피 나오면 야, 경험치 육 퍼센트 떴네요. 야, 근데 옵션 자체가 일반 등급이라 가지고 방금은 나라면 넘어간다. 어... 쉽지 않네요. 저 사 단계까지 벌써 넘어가. 어, 최저 등급은 뭘로 하셨습니까? 최저 등급이 뭔지가 중요한 게, 아, 첫 번째가. 근데 첫 번째를 약간 욕심 부리는 게 뭐냐면, 어차피 첫 번째를 돌리게 되면 그 뒤에 게 다 사라져요. 나중에 돌리고 싶어서 돌릴 수 있는 게 아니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내가 나중에 돌리고 싶다고 돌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빡세요. 정말 이거는 좀 빡센 컨텐츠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나머지가 다 영웅이 떴어. 좋게. 근데 첫 번째 게 영웅이 아니잖아. 근데 그 첫 번째 거를 돌리게 되면 뒤에 있는 게 다 사라집니다. 어, 뒤에가 없어지기 때문에. 야, 이런 것들.
아, 취향 미길라고 했는데 한 번 나옴. 음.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를 다이아로 해서 더 할 수 있습니까? 재료를 다이아로 더 구매를 할 수가 있나요? 야, 빡세다. 지금 몇, 한 팔십 개 썼나요? 야, 공속이 나왔으면 끝났는데. 어렵다, 어려워. 없죠? 어, 근데 다, 지금 다이아 쓰셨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구매 못하죠? 음. 야, 이거 진짜 작살 나겠네요. 야, 공격적으로 한번 혹은 상태 이상 저항 쪽으로도 한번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아까 전에 방어 쪽에 회피 나왔던 게 제가 나왔던 것 중에서 제일 좋고, 저는 최저 등급 못 맞출 것 같아요. 최저 등급 못 맞추고 되는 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빡세. 음, 빡셉니다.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빡세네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이 공격적으로 얻으신 분 없으세요? 지금 공격업으로 나오지가 않거든. 야, 삼백 개를 했는데 지금 못 넘어가고 있는 게, 아까 회피를 하고 넘어갔어야 됐나? 이미 이게 첫 번째에서 내가 원하는, 원하지 않는 옵션이 나오면 이미 어, 실망이야. 상태 이상 저항은 음, 하고 싶어요. 저는 상태 이상 저항 나오면 바로 넘길 겁니다. 어, 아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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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피 이십이야. 왜 이러냐. <laughs> 어, 이거 폭발함자 아까 리뷰했습니다. 아, 방금도 공속이, 음. 아, 빡셉니다. 와, 이거 다 하지를 못하겠는데? 음. 에이치피, 와.
어, 네, 지금은 저는 천 다이아에 나온 거는 샀습니다. 아이고야, 삼, 이 나왔었는데 제 동생이 박짐 니 그 공유된 게 좀 좋은 거는 됐어? 첫 번째에서 너무 욕심부리면 안 되겠는. 하... 근데 첫 번째를 나중에 돌리고 싶어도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너무 하드하게 나오긴 했습니다. 사실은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이게 같은 옵션일 때 넘어가지 않게 하거나 아니고서는 처음 거 돌린다고 해서 이제 뒤에 거 안 되게 이렇게는 안 돼야 되는데, 어, 첫 번째, 근데 첫 번째를 나중에 어, 욕심부려 다 날리네요. 근데 지금 뭐 원하는 거는 회피 정도 아깝다? 나머지는 뭐 뜬 게 없어가지고. 등급을 어, 여기 나오는 불빛 있잖아요. 요 불빛을 보고 하시면 됩니다. 와, 빡세요. 어차피 투력이 올라가는 거는 크게 의미 없고요. 내가 원하는 수치의 능력치가 올라가주는 게 중요해서 이렇게 해도 투력은 올라가요. 와, 잘 떴다. 아이고야, 요거는 만족합니다. 어, 저는 등급 포기할게요. 등급 포기하고 육 퍼센트, 상태 이상 육 퍼센트 아주 좋다고 봅니다. 이야, 지금 몇 개 만에 백, 백사십 개 만에 뽑았습니까? 어, 아주 좋다고 봐요. 이거 전설 하시는 분 없을 것 같은데. 치저 혹은 피브이피 나오면 좋겠습니다. 방어력도 괜찮고요. 여기서부터는 엄청 크게는 욕심을 안 부리고 싶긴 한데, 아, 치저 나왔으면 끝낼라 했었는데 제일 괜찮은 거는 치저나 피브이피. 방어력 삼. 경험치도 저는 좋다고 봐요. 근데 저는 이제 레벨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막 욕심이 없어서 저는 회피 일, 이, 삼 나왔는데 돌리긴 했었는데 빡세더라고요. 과금을 꾸준히 하실 거 아니면 음, 아, 요게 개별이 좋은 게 뜬다 하더라도 한 번에 뜨지 않으면 치저가 뜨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그거야. 아이고야, 아깝다. 이, 오 하나 그거였는데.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도 괜찮고. 야, 여러분들 이거 몇 번, 몇 번까지 제가 넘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까비 이걸로 첫 번째 옵션을 보고 내가 가져갈지 말지를 딱 결정하면 돼요. 엠피 나오면 이미 어, 포기를 하는 겁니다. 나머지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아, 그리고 이제 뜨는 거는 칸마다 달라요. 칸마다 다른 거라서. 여기서 이제 방어적인 스탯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근데 같이 잘 안 나오네요. 그 다음 거 도전해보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최, 최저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한데, 아이고야, 돌리기가 싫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킬 데미지 삼 퍼센트인데 사 단계에서 좋은 거 나오면 삼 단계 분명히 후회할 건데 한번 볼까요? 어, 요쪽에 좀 좋은 게 있네요. 이 속도 뭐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확실히 공격력이라는 스탯이랑 모든 데미지가 좀 잘 안 뜨죠. 야, 이런 거. 아, 이속 십 퍼센트 아깝다. 한번 돌려보는 거죠. 어, 슬롯마다 등급이 다 달려서 나중에, 아니, 아니요. 슬, 슬롯마다 등급이 다 다르다. 어, 요런 것들 중에서 하나만 떴으면 좋았을 텐데. 여러분, 여기에서 여러분들 띄우신 것 중에 좀 좋은 거 없습니까? 공격력이 좀 잘 뜨신 분, 아니면 모든 데미지가 잘 뜨신 분 없나요? 어, 욕심부리면 배탈 납니다. 어, 이제 슬슬 후회가 됩니다. 오늘 불소도 하죠. 아까 이속 십 퍼센트가 눈에 아른거리네요. 이속 오 퍼센트. 음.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넘어가기 쉽지가 않네요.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어, 세 번째 옵션을 한번 보고 싶은데, 음, 과연 요걸로 가능할지.
골추. 야, 이거 세고 각인을 잘 하시는 분도 있으시겠다. 운이 좋으셔가지고. 모뎀 삼 퍼센트 떴네요. 공속 좋지요. 근데 사실 이게 오늘 새로 나온 컨텐츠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 이렇게 한다는 거가 조금 사실 쉽진 않죠. 아, 최고의 각인, 네네, 그거는 시간이 좀 흐르면 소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요걸로 넘기죠. 여러분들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아, 돌려보니까 마지막 거 못 돌릴 것 같거든요. 아, 결과적으로 아까 전에 십 퍼센트 아깝다. 아, 오케이, 십일 퍼센트로 갈게요. <laughs> 어, 십일 퍼센트로 가겠습니다. 어, 십일 퍼센트로 가도록 할게요. 서른아홉 개밖에 안 남아서 어쩔 수 없어요. 음, 빠르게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 치타 데미지 나오는 거 볼까요? 치명중, 치확, 명중 치확 저는 원합니다. 마지막이라서 굳이 맞출 필요가 없어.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옵션이 나오면 그대로 스탑하면 돼. 마지막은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옵션이 다 떴다. 그러면 스탑 사 퍼센트? 근데 이게 어차피 일반이기 때문에 음, 헐구야 명중 이 떴는데 이게 영웅이 아니네요. 아, 이거 당분간 쓰고 싶은데. <laughs> 어, 여러분들 이거 당분간 쓰고 싶은데요. 여기서 명중이 좀 뜨네.
어, 괜찮은데? 삼, 이렇게
그러니까 명중 일일일 뜬 거랑 똑같잖아요. 명중 일일일 뜬 거랑 똑같아요. 어, 오딘 발할라 라이징 각인하는 방법이고요. 지금 상, 어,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단계별로 동일한 스탯을 띄어지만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상태 이상 저항이면 상태 이상 저항, 모든 데미지 감소, 모든 데미지 감소, 이런 식으로 띄어야지만 넘어가게 되고요. 동일 스탯이 아니더라도 다 적용이 돼요. 그리고 이제, 어, 내가 지금 현재 제, 저 같은 경우에는 사 단계, 오 단계는 이렇게 있는데 삼 단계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삼 단계를 각인하게 되면 이 사 단계, 오 단계가 날아갑니다. 마찬가지로 일 단계를 하게 되면 이 모든 단계가 다 날아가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종을 보시는 분들, 거기다가 이제 육 번에 되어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이전 단계의 등급이, 그러니까 이전 단계 영웅이잖아요. 그러면 영웅 등급에서 이제 나오게 되고, 이전 단계가 전설이면 전설 단계에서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처음부터 전설, 전설, 전설을 뽑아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최종을 보시는 분들은 일 단계부터 어, 차근차근히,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방어적인 옵션이 내가 필요가 없다, 내가 요런 이런 방어적인 옵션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요럴 때 이제 어, 그냥 에이치피 자연 회복량이라도 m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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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gend, legend, legend가 뜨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좋은 옵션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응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게 어, 이런 단계 등급이 어, 모여가지고 공격력 등급을 이제 결정 짓는데, 이거를 맞추기는 상당히 힘들다고 생각이 들어요. 모든 단계를 영웅 이상으로 해야지만 공격력 삼을 얻을 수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일반 옵션 혹은 일반 옵션도 챙기지 않는다는 느낌으로다가 가시면 될 것 같고, 이 등급에서 최저 등급이 각 단계의 등급으로 정해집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어, 일반이니까 일반으로 됐었고, 요거는 최저 등급이 영웅이니까 영웅으로 됐었죠. 그리고 어, 영웅 영웅이 나와도 이렇게 일반이 하나가 있으면 일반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영웅 이상을 할 게 아니라고 하면 일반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공격력 일의 보상을 받기 위해서 억지로 맞추는 것보다는 뭐 명중 삼, 치확 삼, 뭐 에이치피 이렇게 나오게 되면 명중 일, 명중 일, 명중 일 챙겨가지고 공격력 일 챙기는 것보다는 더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 돌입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그리고 그 등급이 높지 않다라고 하면 원하시는 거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전 단계 등급이 다음 단계에 영향을 미쳐주는 거는 어, 이 옵션 목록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 추천드리는 것은 어, 일 단계는 치확, 공속, 상저. 상저는 이제 피브이피 안 하실 것 같으면 그렇게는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경험치도 많이 나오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 두 번째 단계입니다. 두, 받는 모든 데미지 감소, 그 다음에 치명타 저항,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그 다음 방어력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으로는 이제 여기는 확실하죠. 삼 단계는 어, 명중, 그리고 스킬 데미지는 스킬 데미지에만 영향을 미치고 치약 수치가 높다라고 하면 치명타 데미지 자체가 올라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수치는 좀 기분 나쁘긴 해요. 어, 그래서 어, 명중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치명타 데미지, 스킬 데미지 이 둘 중에 또 나오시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번외로 이제 엠피 자연 회복량, 뭐 물약 회복량 이런 것들이 쓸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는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최고로 좋습니다. 공격력이 최고로 좋고, 그 다음 모든 데미지, 그 다음에 피브이피 모든 데미지. 물론 피브이피를 안 하시는 분들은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속, 뭐 물약 회복률이 되겠죠. 근데 안 나와가지고 저는 결과적으로 구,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결과적으로 십일 퍼센트의 이속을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명중 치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물어보신 분이 공속은 어떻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무기마부를 보시게 되면 이게 사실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어, 약간 밸런스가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명중, 치화 이게 제일 좋은 능력치라고 봅니다. 공속도 마찬가지고 치명타 데미지도 마찬가지고, 어, 이 치확과 명중에 대한 스탯의 가격을 보려고 하면 이거는 조금 더, 더 높아야 되지 않나 해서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된 컨텐츠, 그리고 특히나 각인에 대해서, 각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